이천십오 년 미국 전역에서 수상한 일이 벌어졌다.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오클라호마 등 주요 주에 위치한 월마트 매장 다섯 곳이 동시에 문을 닫은 것이다. 월마트 측은 공식적으로 배관 문제 때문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이상한 점은 그 이후였다. 폐쇄된 매장들은 수개월이 지나도 어떤 공사도 진행되지 않았다. 공식 수리도 없었고 건물은 그대로 방치됐다. 그 와중에 현지 주민들은 폐쇄된 매장 주변으로 군용 트럭이 드나드는 모습을 여러 차례 목격했다. 이로 인해 폐점된 월마트가 군사기지로 전환된 것 아니냐는 음모론이 퍼지기 시작했다. 게다가 해당 매장 대부분이 미군 기지 또는 전략 요충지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모든 시기와 맞물려 있었던 것이 바로 제이드 헬름 십오라는 미군의 대규모 군사훈련이었다. 제이드 헬름 십오는 실제로도 이천십오 년 여름 텍사스를 중심으로 실시된 비밀리에 계획된 특수작전 훈련이었다. 정부는 단순한 훈련이라고 해명했지만 일부 주민들은 계엄령 준비, 국내 민간인 통제 훈련이라고 주장했다. 이때부터 음모론은 더욱 커졌다. 일부 주장에 따르면 월마트 매장이 지하 터널망과 연결되어 있고 그 터널은 FEMA 미국 연방재난관리청의 비밀 수용소와 연결돼 있다는 것이다. 즉, 유사시 민간인을 통제하거나 격리하는 거대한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의심이었다. 이와 관련해 정부와 월마트 측은 모두 부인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당시 폐쇄된 매장들 중 일부는 정확한 재개점 일정도 없이 장기간 비워진 채로 남아있다. 단순한 배관 문제였을까? 우연히도 비슷한 시기, 비슷한 위치에서 동일한 이유로 일어난 폐쇄였을까? 혹시 이것은 미국 전역을 비밀리에 연결한 거대한 시스템의 일환이었던 것은 아닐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세요.